안녕하세요, 스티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도박으로 지인빚 칠천만 원, 이자만 월 백만 원인 썰, 월 변제금이 삼백만 원이 넘어가서 회생 포기한 사연입니다. 고등학교 때 사고 많이 치고 부모님이 이래저래 학교 불려오게 만들고 대학교 진학 안 하려던 거 담임 선생님, 직업 군인이셨던 아버지의 노력으로 강원도에 있는 사 년제에 입학했어요. 뒤늦게 정신 차리고 일 학년 때 알오티씨 합격. 그때부터 공부라는 걸 좀 해봤죠. 십사 년도 임관해서 이 년간 성실히 군 복무 후 롯데 계열사 공채 합격했어요. 영업직이다 보니 돈도 또래들보다 백만 원 내지 이백만 원은 더 벌었었죠. 불행은 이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. 대위 전역한 군 선배이자 동기가 비트코인 해봐라 해서 했던 게 화근이었어요. 있던 돈 다 털어먹고 카드 대납, 카드깡, 불법 사채, 지인빚까지 끌어들여 탕진했거든요. 삼 년이 지난 상황에서 은행권 채권은 매각되어 실질적인 대출금도 많이 줄고 지인들 빚도 어느 정도 줄었네요. 그 중에 칠천만 원가량 빌린 지인은 이자만 한 달에 백만 원씩 달라고 하셔서 주지 않고 있었는데 어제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어요. 수사 받으러 오라고요. 어느 정도 금액도 있고 하기 때문에 형사 처벌은 각오한 상태예요. 육 개월이 됐든 십이 개월이 됐든요. 하지만 막상 가서 조사받을 생각하니까 전혀 떨리거나 걱정되지는 않는데 그냥 지난 날들을 돌이켜보니 후회스러움이 더 크네요. 벌금 미납이 있어 바로 노역장으로 끌려갈까봐 걱정되는데 이 또한 지나가겠죠. 다른 대출금은 삼 년 동안 계속 상환했고 끝이 보이는데 이 지인은 한 달 백오십씩 갚겠다고 하니 한 달 이자만 백만 원 나간다고 해서 보류 중이었거든요. 월 변제금이 삼백만 원이 넘어가서 회생은 포기했어요. 변호사 수임료까지 백구십 줬었는데 말이죠. 차용 금액에 법정 이자해서 공증 서주겠다고 해도 싫다하고 흘러가는 대로 지켜보겠지만 답이 없네요. 여기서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그냥 결과 나오는 것만 기다리면 되는 건지 걱정이 들긴 하네요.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걱정이 되시겠어요. 대화 다시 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래요. 힘내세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